아, 아. 근데 나는 그래, 키움이 타선이 셌다기엔 우리 타선도 약하지 않았어요. 우리 타선 타율이랑 우리 타선의 홈런 개수랑 이런 거 보면 절대 우리가 타선으로 지금 뭐 딸릴 만한 그런 건 아니었는데, 그냥 결정적인 거는 얘들아, 솔직히 차이는 그거지. 수비랑 투수. 얘들아, 어, 투수 문제야. 수비랑 투수 문제예요. 기아 타선 아쉽지 않았음. <clears throat> 어. 뭔 마무리는요 이러고 있어. 마무리가 투수지. 너 한글을 잘 몰라? 아. 우리 김도현.
선생님들 걱정 마십시오. 지금 망가진 선수들 우리 한화가 다 치료해주겠습니다.
안타 여섯 개 중에 세 개를 한 명이 쳤는데 나머지는 앞에서 한 개인데 아쉽긴 해.
괜찮았음. 도현이는 잘했음. 솔직히 오선발? 오선발에 올해 첫 제대로 선발 들어가는 어, 첫, 어, 이거 생각하면 너무너무 잘했음. 포텐도 보였고, 괜히 사람들이 도현이한테 선발 핏이라는 게 아님. 아님을 증명했다. 잘했다.
아, 너무 잘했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최지민. 왜 다시 작년 최지민이 보이지? 다시 돌아와. 아, 약간 약간 메네라 걸린 여친 케어하는 느낌이야. 너 좋아. 니 공 좋다니까? 멘탈 챙겨. 너 잘해. 약간 무슨 진짜 둘둘 껴안고 최지민 자존감 상승 캠프를 해야 되나? 아니, 잘하는데 왜 그러지? 그렇다고 얘는 멘탈이 좀 안 좋은데 막 주자가 많다고 이렇다고 깨지는 스타일은 아니에요. 그냥 스스로가 마음에 안 들면 갑자기 땅 파. 땅팜. 어, 그러니까 최적 최. 어, 혼자 상상 속의 최지민이랑 싸움. 어, 곽도규. 좋았다. 아니야, 곽도규 나오기 전에 전상현. 역시 섹시 그 자체. 미친 사람. 솔직히 해영 아니면 전상현이 마무리 해도 괜찮을 정도임. 근데 원래 이거는 원래 그랬었고, 원래 사실 저희도 해영이 아니면 전상현 마무리 썼었고, 계속 내부적으로 전상현을 마무리 쓸지 해영이를 마무리 쓸지 얘기는 많았으니까요. 어어. 이거는 뭐 워낙 그런 이견이 많았으니까. 아무튼 근데 오늘 유독 이준영이 보였다. 얼굴에서 의아했음. 아니야, 난 기아, 기아 때문에 못 사는 거라서. 아무튼 섹시 고트. 그러니까, 그러니까 나는 항상 느껴. 전상현은 진짜 저점 높은 투수고 가끔 어 뜬금포로 홈런 맞는 거 빼고는 이 이상의 불펜이 없을걸요? 그래서 평소에 해주는 게 있기 때문에 가끔 런 맞아도 괜찮음. 어, 솔직히 괜찮음. 뭐 홈런은 억까야 얘들아. 어, 잘해. 조상우 자존심 상해한 것 같은데 깨부하셨으면 아직 아쉬웠고, 우리가 바라는 조상우의 모습? 보이지 않았다. 제구는 조금 나아진 것 같은데 구위도 가끔 가끔 보이고, 하지만 약간 아직 구위가 좀 무섭지 않았다. 어, 아직 약간 좀 마음이 아팠다. 곽도규? 어, 잘했다. Not bad. 피안타 하지만 괜찮았다. 특히 마지막에 보던 도교의 <laughs> 모습이 좀 호러블 했었는데 어, 오늘 잘해서 역시 도규는 믿음맨. 그리고 약간 얘는 얘는 그냥 지를 믿음. 알아서 케어를 함. 어, 주의점. 농군 무조건 할 것. 어, 바지랑 바느질 해버릴 것. 어, 무조건. 어, 이상한, 막, 이상한 바지 입지 말 것. 아, 그러니까 사실 그래. 그러니까 원래도 뭐 고점이라고 하는데 정해영은 고점 때도 이랬어요. 고점 때도 이랬어요. 정해영은 원래 솔직히 말해서 세타자 상대하는 마무리는 아니었어. 맞잖아요. 어, 애초에 세타자만 상대하는 마무리는 아니었고요. 근데 연속 볼넷이랑 마무리가 몸쪽 제구 못하는 거, 자꾸 위로 던지는 거, 이거, 이거는, 난 이건, 이거는 좀, 좀, 좀 의아함. 그러니까 쫄릴 순 있어. 상대 중심 타선이라. 그런데 더 긴박한 상황 많을 텐데 맞았을 거고 왜, 왜, 왜 이러지? 막말로 시즌 초잖아. 아니, 하패 아니야. 그게 어떻게 high fastball이야. Too high slow ball이었는데. 야, 누가 하패를 그렇게 던지냐?
처질질다지 마라. 네가 받는 연봉을 생각해 정해영.
그냥 포수 스트레칭 시켜준 거지.
사실 그래 좀 시즌 초라 아무리 일 점 차여도 마음 덜 무겁게 가질, 왜 그랬을까? 좀 의아하긴 해요. 그런데 우리가 아는 꽃동? 마무리 안 바꿀 거라서 얘 무조건 필승조로 박을 거 뻔해서 그냥 스스로 깨부해야 됨. 작년에 정해영 불안할 때도 절대 전상현, 최지민 마무리 안 쓴 양반이라 어 이거, 이거 무조건 그냥 가져갈 거라서. 김선빈은 잘했음. 일 번 일선빈 의아하긴 했는데 잘했음. 이것보다 어케 어케 더 잘함. 아까 공 실책도 김선빈은 콜플레이 된 상황이라 몸 숙여진 거라서 어 김선빈은 잘했음. 그냥 못한 게 없음. 응. 진짜 무슨 김선빈이 환청 듣고 갑자기 공벌레처럼 숙인 거 아니고서야 김성빈은 잘했음. 위즈덤. 얘는 좀 심각하더라. 타격, 느작없는 어퍼스윙, 발사각 매번 아쉬움, 컨택도 썩 잘하지도 않음. 선구안은 좋은데 그 돈 주고 선구안 좋은 사람 쓸 필요 없죠. 이창진도 좋아요. 어. 우린 이미 이창진 타출계 미친 선수가 있다고요. 용병이잖아요. 한 경기 바짝 친 거 까먹고 있다고요. 그리고 그나마 참아주던 게 수비 좋다 도르인데 자꾸 팀 분위기 처질 때 본인 집중력 이슈로 수비 실책 나오는 거 이거 좀 큼. 여기서 아니 왜냐면 야구에서 호수비 하나, 아웃카운트 하나, 런다운 하나, 이게 분위기 반전에 얼마나 중요한데 외인이라는 외인이 그거 하나 못 잡아서 안 그래도 박은 분위기 그냥 재활 불가능으로 어, 나쁜 말 쓸 뻔했다? 나쁜 말은 아니지만 이게 어... 아 근데 얘들아 그게 나쁜 말은 아니잖아. 아니 이거 왜 이렇게 씨발 나쁜 새끼들 때문에 내가 못 쓰는 단어가 많아지는 거야? 아니 여기선 재활이 아니라 재기가 더 맞는 단어 아니에요? 맞지? 아니 맞 아니 이게 나 제가 그러니까 내가 이상한 게 아니지. 아니, 맞죠? 여기선 재활이 아니라 재기라는 단어가 맞는데 아니 이상한 새끼들 때문에 내가 쓸 말도 못 써. 불가능으로 만드는 게 좀 그래. <laughs> 아 내가 쓰고도 좀, 좀 마음이 이상해요. 빨리 지울래요 여러분. 아무튼 자. <laughs> 아 기분이 안 좋아요. <laughs> 아 이게 좀 이게 좀 기분이 좀 많이 이상해요. 아 나성범. 하... 근데 요즘 나성범은 작년에 비해서 시작하는 타점, 뭐 타격 다 나쁘지 않음. 주장의 몫도 해주고 어 너무 좋은데 볼넷이 좀 많음. 나성범 타격 살아난 거 알아서 많이들 거르는 듯? 제일 많이 걸러지는 지금 제일 많이 걸러지는 느낌인데? 느낌이? 근데 뭐가 얘야? 나성범 지금 개 잘하는데? 지금 나성범 개 잘하는디? 님들 지금 나성범 홈런 공동 일 위에 타율 삼 할 팔 푼 구 리예요. 옵스는 일 점 사고요. 장타율도 아까 영 점 팔이었고 출루율도 지금 오 할이 넘어갔는데 뭘 바라는 거임? 어.
아무튼 나성범 좋았지. 근데 오늘 <laughs> 수비가 조금 그동안 사실 햄스 때문에 수비면에서 큰 기대를 하지 않았는데 사실 본인이 그만큼 달려갔고 김선빈이 숙인 상태에서 상태라면 거기서 못 잡은 건 이제 우리도 스코프를 들 수밖에 없어요. 예. 그 콜 문제라고 해케가 포장을 해주셨는데 누가 봐도 기다리셨거든요. 예. 그걸 못 잡으신 건 하지만 홈런 치셨으니까 윤서 윤서 최형우 아버지 오늘 볼넷 하나. 하지만 아버지는 최선을 다하셨습니다. 건강하셔요. 매번 잘해달라고 말하기가 참 죄송한데 주루도 잘하셨고. 그래, 나는 그래. 최형우가 오늘 시즌하고 지금 몇 경기째죠, 님들아? 다섯 경기죠? 다섯 경기 중 지금 세 경기를 타점을 내주는데 막 뭐라 하기 좀 <laughs> 그렇다. 어, 좀, 아니, 좀 그렇다. 오늘 좀 뭐 병살도 치고 했지만은 좀 그렇다야. 이우성. 오늘 구렸다. 오늘 타격. 근데 오늘 유독 우리 중심 타선에 볼넷이 많아가지고 but 수비 good. 그리고 중간에 교체돼가지고 잘했다. 오늘 타격에 살짝 눈 감은 이우성. 박정우 한 개 없음. 수비 잘했음. 그러니까 뭐 애매했음. 박정우 너무 본인이 보여줄 수 있는 그 기회 자체가 없었어. 그러니까 한 개 없다는 게 아무것도 안 했다는 게 아니라 정우가 타석도 없어가지고 얘들아 할 말이 없어요. 어. 근데 수비 잘했음. 진짜 수비 하나 개잘 수비 잘한 거 있잖아. 어, 수비 잘함. Good. 한준수. 하... 근데 나는 그래. 아무리 공격형 포수라지만 포수는 어느 정도 수비가 되어야 해요. 공을 가장 많이 만지는 포지션인 만큼 어, 머리도 좋아야 하고 판단도 좋아야 하고 좀 그런 게 좀 아쉽지 않았나. 지금 블로킹도 매번 불안하고. 왜냐면 사실 포수는 공격형 타율이 조금 안 좋다고 팬들이 엄청 뭐라고 하는 자리는 아니거든요. 근데 한준수는 지금 거의 수비가 거세된 공격형만 남은 포수라기, 포수기 때문에 타격이 안 될 때 할 말이 더 많아지는 거지. 항상 그 베이직한 수비 능력만 보여줘도 음 괜찮을 텐데. 그리고 최원준. 아니, 난 얘는 괜찮은데? 원준이는 괜찮은데? 왜 원준이한테 아쉬워하지? 나는 내가 본 역대급 타격인 것 같은데? 역대급 밸런스 아니야? 나는 최근 중견이 덜 불어, 어, 너무 좋은데? 일단 타격 판단 좋아졌고 말도 안 되는 데드볼 히터 기질 없앴고. 그러니까 약간 좀, 약간 지금 좀 야알못들이, 야알못이라고 말하면 좀 그럴 것 같은데 좀 바보들이 홈런 하나 때문에 원준이 빨아주는 줄 아는데 지금 원준이는 전체적인 밸런스가 좋아요. 어. 역대급으로 선구안이 좋고 역대급으로 주루가, 아 역대급 주루는 아니다. 어. 살 좀 찐 이후, 그러니까 뭐 제, 이제 뭐 군대 이후라고 할게요. 제대 이제 군 해결 이후 역대급 주루, 역대급 수비 타구 판단, 타격 폼도 좀 좋음. 그러니까 약간 이상함. 그러니까 지금 전체적으로 약간 최원준 약간 플러스 칠 느낌임. 어. 원래 그냥 은 그냥 노멀 최원준이면 이건 레어 최원준의 강화 좀한 느낌. 근데 이걸 뭐 다른 리그 탑급 중견이랑 비교하면 당연 아쉬운 모습 나오겠지만 지금 중견 자리에서 눈에 띄는 실책한 것도 없고 어. 근데 최원준은 나는 그래. 원준이는 사실 기복이 문제라기엔 원준이는 기복이 아니라 원준이 이랬어요. 그러니까 원준이 약간 보통 기복이라 함은 슬프지만 약간 이래야 기복이잖아요. 근데 원준이는 솔직히 약간 좀 이런 모습이 좀 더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약간 사인 그 뭐 이게 어, 어 약간 그 그런 느낌이었어가지고 아무튼 좋았다. 완전 너무 좋다. 그치? 약간 약간 잘할 때 뭐라 하고 약간 파업하는 느낌이야. 맞아 맞아 맞아. 뾰루지가 아니라 파업을 했어 원준이는. 근데 좀 좋다 아무튼. 변우혁 감독님 삼루수 진짜 변우혁 받고 갈 거예요? 여기서 그러게 변우혁 일 루 세우고 위즈덤 삼 루 세워야지? 이런 지능 떨어지는 소리 하면 불태운다. 위즈덤이 신임? 어. 지금, 지금 걔가 일, 삼 루 와리가리 하고도 수비를 잘할 인재는 아니야. 위즈덤도 생각을 해야지. 김규성. 어. 규성. 규성. 일단 약간 백업이라기에는 너도 좀 나이가 있는데. 을 유격굿, 타격굿. 아, 너무 좋았다. 솔직히 오늘 내야 수비 중에 제일 좋았어요. 진짜로. 제일 좋았음. 타격도 좋았음. 타점도 있고. 어. 그 본인 멘탈이 좋아서 다 좋았어, 김규성은. 하... 키움한테 losing.
근데 약간 나는 그래. 키움한테 losing은 중요하지 않아. 어. 그냥 진 게 중요하지. 그것도 실책과 어, 불론과 여러 빵꾸로. 그러니까 막 나는 사람들이 막, 아, 키움한테 losing? 야, 이제 한화다! 이런 거 싫어. 뭐 우리가 언제 키움 상대로 백 퍼센트 이겼나? 한화 상대로는 백 퍼센트 이겼고? 안 그런 팀이잖아. 한화전이었어. 그리고 맞아, 우리 원래 키움한테 좀 화끈하게 졌어. 작년에도 나 키움 좀 무서워했어. 근데 제 생각에는 수비는 늘 문제였고요. 그냥 뭐 더 이상 말할 것도 없이 늘 터지던 문제 또 터짐. 이거고, 부상이 좀 뼈아프고 타격이 다 너무 정타야. 그냥 죄다 수비에 막힘. 사실상 그들이 호수비를 하는 것도 맞지만 우리가 너무 쉬운 타격을 하는 것도 맞음. 어. 우리가 못 친 거, 우리가 못 친 거야. 몇 개 빼고는. 어. 그냥 거포스윙으로 톡 해가지고 그냥 잡힐 만한 좀 그런 느닷없는 어 후라이성 그런 거 보낸 거야. 후라이 보낸 거지 뭐. 아, 됐다. 내일 한화는 내일부터 한화 시리즈 이겨봅시다. 냐! 구독, 좋아요 해줘! 감사합니다.